아가서 8장 1절로 5절 말씀. 네가 네 어머니의 젖을 먹은 오라비 같았더라면 내가 밖에서 너를 만날 때 입을 맞추어도 나를 업신여길 자가 없었을 것이라. 내가 너를 이끌어 네 어머니 집에 들이고 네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너는 왼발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았으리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그 진들에서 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오늘 본문 아가서 8장 1절로 5절 말씀은 1절부터 4절까지는 신부가 신랑을 향하여 고백하는 내용, 그리고 소원하는 내용, 마음속에서 읊조리는 내용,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5절 앞부분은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주변 아가씨들이, 처녀들이 이야기하는 이야기, 그 다음에 5절 후반부는 보편적으로는 신부 아니면 신랑이다, 이렇게 조금 정리하기가 어려운 부분으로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신부가 1절에서 신랑과 함께하고픈 속내를 드러내는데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사랑을 나누길 원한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온전한 결혼 안에 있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사귀는 사귐 속에 있을 때 온전한 사랑을 나누기가 쉽지 않아서 온전한 사랑 가운데 있기를 원하는 것을 고백하고, 두 번째 2절에서는 깊은 내면을 나누기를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세 번째로는 영원한 평안 가운데 안식을 누리기를 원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4절에서는 더 이상의 방해가 없기를 이야기하는 내용이 이 신부의 독백적인 것과 함께 신랑을 향한 고백적인 부분을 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5절 앞부분에서는 이런 신부의 간절한 마음이 신부가 신랑을 찾아오는 것과 연결해서 주변에 있는 처녀들과 친구들이 그 사랑을 보고 노래하고 때로는 부러워하는 장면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하여 혹자는 신부로 혹자는 신랑의 대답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함께 노래하자라는 겁니다. 어머니가 자기를 낳았던 그 깊은 곳에서 함께 이 아름다운 사랑을 노래하고 결혼을 노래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우리의 삶에 이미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은 시간이라는 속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신앙생활, 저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면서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서 오늘 하루의 삶이 영원한 삶이 아니라 일시적인 하나님과의 동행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일시적으로 흔들리고 두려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고, 때로는 일시적인 응답 안에서 기뻐하며 하루하루 이렇게 일희일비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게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삶에 이미라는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주어져 있고 완전히 확정된 주님과의 행복한 나라 영원한 천국을 우리 가운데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아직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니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지만 우리에게 이미 부활로 확정하신 주님의 나라를 우리가 대망하고 그것을 우리 가슴에 품고 오늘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주님의 그 확정된 부활로 오늘 노래하면서 그리고 내일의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승리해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이길 원합니다. 그 주인공을 오늘도 쓰임받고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